네, 잘 지내고 계시지요? 그러고 보니까 지난 시간의 영상하고 오늘 영상 사이에 텀이 조금 길어지긴 했습니다. 뭐 변명이라면 변명이고 핑계라면 핑계지만 연말 연초라 바빴던 것도 있었고요. 성탄절, 그리고 이어서 신정, 그리고 그 다음 주 사경회, 계속 수요일을 끼고 있다 보니까 자꾸 건너뛰게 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오늘 본문 마태복음 3장 13절로 17절인데, 네, 늘 물어보지만 읽어 보셨지요? 지난 시간 세례 요한의 이야기에 이어서 다시 예수님의 이야기가 시작되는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지난 시간, 그 이전의 시간, 그러니까 지지난 시간의 본문이었던 2장 23절에 나사렛으로 돌아와서 살았다는 말로 끝났던 예수님의 이야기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순간입니다. 공생애라고 불리워지는 공적인 삶의 현장에 처음 나타난 예수님, 이른바 세례 요한이라고 불리우는 그에게 세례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보면 예수님이 뜬금없이 세례받는 장면을 기록할 수 없으니 지난 시간의 본문에서 세례 요한을 먼저 소개하고 오늘 본문으로 이어진다고 생각하셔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사실 오늘 본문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예수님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받는 그 장면 자체가 아니고요. 오늘 본문의 중요한 포인트는 예수님의 소명이라고 할 것입니다. 요한에게 세례받는 건 부수적인 배경의 역할에 불과합니다. 물론 이 세례받는 장면에서도 마태복음은 매우 중요한 주제를 전해줍니다. 그것도 중요해요. 그런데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 정말로 중요한 장면은 예수님이 성령을 받음으로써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리고 고난받는 종의 역할을 위임받았다는 데 있는 것을 망각해서는 곤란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사실 오늘 본문은 오늘날 교회에서 세례의식과 관련해서 자주 종종 설교되어지는 본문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자, 오늘 본문에 나온 장면, 예수님의 세례와 오늘날 기독교적인 세례는, 이렇게 말하면 혹시 시험에 들지 모르겠지만 그 의미와 성격이 달라요.
물론 동일한 부분도 있습니다. 중요한 공통점은 공통점입니다. 예수님의 세례도 오늘날의 기독교적인 세례도 소명과 관련되어 있다는 공통점은 있어요. 동시에 물로 세례받는 외형의 의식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성령의 세례를 받는 것임을 잊어서는 곤란하겠지요. 오늘날 우리가 세례를 받았으면 이제 성령의 충만함을 통해서 의미 있는 사명을, 소명을 위해 살아가야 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본문을 그냥 세례의 이야기가 아니라 소명의 이야기로 읽어야 그동안 우리가 종종 제기했던 한 가지 질문에 대한 해답이 주어집니다. 혹시 오늘 본문 보다가 이런 생각 안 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세례 요한이 뭘 외쳤습니까? 마태복음 3장 2절을 보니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외쳤고 세례를 주었습니다. 즉 회개의 세례라고 말해도 틀리지 않아요. 그럼 왜 죄 없는 예수님이 회개의 세례를 받아야 됐는가? 혹시 질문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우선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는 것은요, 성령을 받고 하나님의 부름을 받는 하나의 수단, 하나의 절차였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경우를 보면 요한에게 나와서 죄를 자복하고 또는 자백하고 세례를 받았다. 성경은 기록합니다. 3장 6절입니다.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이렇게 기록해요. 그런데 예수님의 경우에는 그런 표현 자체가 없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보니까 이렇게 기록합니다. 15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자, 다른 사람들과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이건 회개의 세례가 아니라 하나의 과정으로 보는 게 옳겠지요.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 세례보다 더 중요한 사건을 이어서 기록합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받고 수난의 종으로 부름을 받는 사건을 기록하고 있거든요. 정리해보면, 자, 예수님은 죄의 사함을 위해 세례를 받은 게 아니고 소명을 위해 세례를 받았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왜 예수님은 굳이 이 세례라는 절차를 밟으신 겁니까? 그건 세례 요한을 통해서 이른바 회개의 세례를 받긴 받습니다만은 이게 죄 있는 개인으로 받으신 게 아니고 죄 속에 빠져있던 죄악된 이스라엘의 대변자로 죄악에 빠져 있을 수밖에 없는 모든 인류를 대신해서 받으신 것으로 보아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오늘 본문 15절은 모든 의를 이루는 것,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거지요. 결국 이 세례받는 사건, 이 요단강에서 십자가 사건은 이미 시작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15절을 읽어드렸습니다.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이 구절은 다른 복음서에는 없어요. 마태복음에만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마태복음에서 의, 자, 발음이 좀 이상한데 의, 의사할 때 의, 옳다 할 때 의, 정의, 의입니다. 마태복음에서 의를 이야기할 때 δικαιοσύνη라는 헬라어를 씁니다. 그런데 이 단어에는 크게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보통 많이 쓰이는 경우는 이른바 윤리적인 의미로 사용될 때가 더 많아요. 예를 들면 마태복음 5장 20절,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렇게 사용한 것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사용된 의라는 단어, 여기에는 또 다른 의미인 인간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뜻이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 자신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는 게 의라는 겁니다. 자, 이거, 같은 단어인데 어떻게 구분합니까? 질문할 수 있는데요. 오늘 본문을 보면 단서가 등장합니다. 모든 의를 이루는 것, 그래서 이루는 단어 πληρώ, 원어는 마태복음에서 이 πληρώ, 이룬다는 뜻이 사용될 때는 πληρώ, 하나님의 약속이나 뜻의 성취를 나타낼 때 쓰는 단어입니다. 즉 모든 의를 이루는 것, 이 문장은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을 위해 필요한 모든 일을 행하는 게 이런 것을 의미한다고 보는 게 옳은 해석입니다. 자, 그래서 이어지는 본문 16절은 상징적인 표현들이 등장해요. 먼저 하늘이 열리고 이거 원어를 그대로 직역하면 하늘들이 열리고, 이건 셈족 언어가 갖고 있는 특징인데요. 이 말은 이제 하늘이 열림으로써 성령이 예수님께 내려올 수 있었다는 단순한 뜻이지만 동시에 그 이상의 의미, 중의적인 이 표현이 쓰여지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하나님 사이에 하늘들이 열려서, 즉 제가 언젠가 설교 시간에 유대인들의 개념 속에 하늘은 7개의 층으로 이루어졌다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자, 마찬가지예요. 예수님, 이 하늘들이 열려서 이 모든 하늘이 완전히 열려서 예수님과 하나님 사이에 완전한 교제가 이루어졌다. 이 뜻을 담고 있는 겁니다. 인간의 타락으로 인해 막혔던 하늘이 열리는 순간, 예수님을 통해서. 그러니 이런 부분에서 본다면 예수님은 새로운 아담의 역할도 감당하신 셈이네요. 그리고 이어지는 구절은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라고 기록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과거에 많은 의견들이 나왔습니다만은 지금은 거의 대부분 같은 결론을 공유합니다. 결론만 말씀드리면 성령의 모양이나 비둘기, 성령의 모양이나 속성을 가리키는 게 아니라 성령이 내리는 모습을 표현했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즉 성령이 예수님 위에 임하시는 모습이 비둘기가 땅 위에 싹 내려앉는 그 모습과 흡사했다는 겁니다. 목사님, 그럼 이스라엘 새도 많을 텐데 왜 하필 비둘기입니까? 질문할 수도 있겠습니다. 여기에는 창세기 1장 2절이 배경이 되어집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성경에는 표현되지 않습니다만은 유대교의 문헌을 찾아보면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라는 창세기 1장 2절을 유대교의 문헌은 비둘기가 날아다니는 것으로 묘사한 문헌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마태복음, 다시 또 말씀드립니다만은 이 마태복음은 유대인 중에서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들을 위해 기록된 책이다 보니 유대인들이 이해하기 쉬운 표현, 그 표현이 오늘 본문에서 사용되었구나 이해하시면 문제가 없겠습니다. 자, 그러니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이 표현은 유대인들의 입장에선 태초에 하나님의 영이 묵을 위를 비둘기처럼 운행하신 것처럼 이제 마지막에 하나님의 성령이 예수님 위로 운행하신다는 뜻으로 받아들이게 되었겠지요. 왜? 예수님을 통한 새로운 창조니까 말입니다. 인간의 타락으로 깨어진 창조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새롭게 시작되는 순간인 겁니다. 이렇게 말하면 조금 여담이기도 하고요. 좀 그런데 우리가 사용하는 찬송가 187장 비둘기같이 온유한, 이 가사는 그러니까 결국 이건 오해의 산물인 거지요. 뭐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마지막 17절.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 이 단순한 한 줄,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 마태복음 1장부터 3장까지의 절정에 해당되어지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이 지금까지 이야기한 예수님에 대한 모든 것이 이 한 줄에 집약됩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 이 구절에는 제가 무슨 설명을 덧붙여 봐야 사족밖에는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공개적으로 선포되어지는 순간이고 예수님의 진정한 정체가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자, 그러니 저도 성도님들도 언젠가 그분 앞에 설 때 이렇게 불렸으면 좋겠습니다. 너 누구니? 이게 아니고요. 내 사랑하는 딸아, 내 사랑하는 아들아, 이렇게 부르시는 음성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라도 우리의 매일매일의 걸음이 예수님 그분과 동행하는 걸음이 되어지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